헤지펀드는 롱숏 전략을 사용합니다. 숏을 치기 위해서는 주식을 빌려야 하죠. 헤지펀드는 피비에스를 이용해 공매도합니다. 피비에스는 증권사가 제공하는 금융 서비스입니다. 피비에스에 주식 대차 서비스가 있죠. 최근 공매도 금지로 대차 서비스가 중단됐습니다. HLB 공매도 잔고가 대폭 감소했습니다. 칠백육십만 주에서 육백삼십만 주로 감소했죠. 주가는 급등했습니다. 모든 자산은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치를 평가할 수 있죠. 빅토리 종목 추천 서비스도 가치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누적 수익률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무료입니다. 싸지 않나요? 유안타증권에서 빅토리 종목 추천을 받아보세요. 유안타증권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트레이딩에 마우스를 대면 제휴 컨텐츠 안내가 보입니다. 제휴 컨텐츠 안내를 클릭하고 로그인합니다. 빅토리 주식티비를 찾으시고 상세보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컨텐츠 내용을 읽어보시고 컨텐츠 신청 버튼을 클릭하세요. 빅토리 주식티비가 제휴 컨텐츠로 선택됐는지 확인하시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계좌번호를 확인하시고 계좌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왼쪽 내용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컨텐츠 가입 조건을 읽어보시고 동의를 체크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오른쪽 내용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유의사항을 읽어보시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최종적으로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처리가 완료되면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끝났습니다. 신청 현황을 클릭하면 빅토리 주식티비가 신청 컨텐츠에 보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